자, 오늘은 여기 미원면 운암리에 나왔어요. 여기에 그 흐르는 하천은 달천이라고 하는데요. 이곳에서 한번 멋진 먹석의 석들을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며칠 동안 비가 내리고 난 그 후기 때문에 물이 상당히 깨끗해졌어요. 이끼가 많이 사라지고 없어졌다고 할까요? 자, 여기 보면은 자, 한번 보십시오. 고가 한 35 정도 되는데요. 다 보이지 않죠. 이렇게 그 긴 고를 가지고 있는 먹석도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데요. 뭐 돌에 거머리도 있고요. 뭐 돌 자체가 다양한 생물들로 이렇게 놓여 있습니다. 한번 멋진 돌들을 살펴보도록 하는데요. 자, 여기 보면은 먹석에 높죠. 고단 평원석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자, 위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척을 한 점 만났는데요. 자, 한번 보시면은 돌이 자, 여기 보이시죠? 이런 물결 문양이 이렇게 변화로 나와 있는데요. 석질이 참 특이해요. 먹석에서 나올 수 있는 그런 그 석질은 아닙니다. 왜 그러느냐? 먹석은 이게 토파가 돼서 떨어져 나간다고 하더라도 그 위에가 상당히 그 부드럽게 수마가 이루어지는데, 여기서 보는 이 돌과 같은 돌은 나무 껍질이 벗겨지듯이 그렇게 떨어져 나간 형태가 그대로 남아있는 그런 그 돌입니다. 그래서 뭐 나뭇결 변화가 그대로 보여지는 그런 돌이라고 볼 수 있어요. 특이합니다. 저런 돌들은 아무래도 석질이 좀 떨어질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자, 여기서 진짜 먹석을 한 점 만났습니다. 자, 수화가 잘 이루어졌어요. 자, 보십시오. 위에 이렇게 약간의 호수도 보이고 부드러운 선도 잘 만들어져 있고 앞에 배들이도 있고 위에 약간의 그 처마 언덕경도 만들어져 있는 그런 돌입니다. 사이즈는 대략 35 정도 되는데 상당히 운치가 있고 또 깨끗하게 세척해서 수반에 연출하면은 예쁘게 잘 나올 만한 그런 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은 자, 요 먹석에 석영이 들어가서 이런 바위경을 형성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보는 것처럼 잔설경이 아직 산에 겨울에 그 흔적이 남아 있어요. 잔설이 잔뜩 끼어서 군데군데 얼음과 눈이 보이는 이런 풍경으로 감상할 수 있는 먹석의 잔설경도 우리가 여기서 살펴볼 수 있어요. 요런 예쁜 돌도 있네요. 자, 여기 사이즈가 좀 큰 돌은 아니지만 작은 돌치고는 여기서 보는 것처럼 변화가 잘 나왔어요. 밑에까지, 위에서부터 밑에까지 변화가 아주 잘 나온 돌입니다. 이곳에서 먹석들이 주로 분포되어 있는 이 탐석지에서 이런 변화석을 만나는 것은 쉽지가 않은데 이런 변화를 갖춘 돌을 여기서 만나네요. 자, 이끼는 끼어 있지만 이끼가 이렇게 묻어 있어요. 자, 여기서 보는 것처럼 뒷부분에 원산경이 병풍처럼 이렇게 놓여 있어요. 그리고 그 앞에 약간의 호수가 보이고요. 병풍 바위가 왼편부터 오른편까지 쭉 아주 굴곡 있게 잘 형성된 그런 평원석이라고 할 수 있어요. 단지 먹석이 아니라 호박돌에서 저런 돌이 나왔기 때문에 약간 의미가 좀 떨어진다고 볼 수 있어요.
자, 요 앞에서 오호, 요런 무령바위를 한 점 만났네요. 자, 여기 보는 것처럼 새 부리가 엄청나게 예쁘게 잘 나왔네요. 요렇게 앉히면은 뭐 여러 다양한 조류로 우리가 감상할 수 있겠네요. 무령바위입니다. 자, 보십시오 한번. 뭐 여기 밑에 다리만 잘 좌대로 만들면은 무령바위로 아주 예쁠 것 같은 그런 그 형태를 갖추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아주 느낌이 아주 멋진 그런 폭포석 한 점을 만났습니다. 자, 석질 좋고요. 색감 아주 좋고요. 산경의 능선 꼭대기에서 시작된 폭포의 물줄기가 밑으로 계속 멋지게 흘러내려서 밑에까지 내려왔어요. 아주 멋집니다. 자, 한번 보십시오. 폭포석의 운치가 아유, 뭐 기가 막힙니다. 자, 요 앞에서 또 폭포석을 한 점 더 만났는데요. 자, 한번 보십시오. 폭포가 저 위쪽에서 발원해서 밑으로 아주 시원하게 잘 뻗어 내려왔어요. 이 폭포석이 가지는 가장 큰 단점이라고 하면은 왼편으로 밑에 부분이 약간 숨어버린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 가운데로 싹 흘러내려서 폭포가 계속 내려왔다고 하면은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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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지고 시원하게 감상할 수 있는 그냥 정석의 폭포석이 될 수 있었습니다. 그 부분이 가장 아쉬운 부분이네요. 좋은 돌입니다.
자, 요 물속에서 특이한 석질의 돌을 한 점 만났어요. 일부는 호박돌 같고 일부는 자, 여기서 보는 것처럼 석영이 약간 들어간 것도 같고요. 또 이질석이 또 하나 있어요. 그 검은색 그 고동색 바탕의 돌은 또 다른 석질입니다. 자, 겹겹이 되어 있고요. 양각입니다. 양각의 이런 문양이 들어가 있는 이런 그 돌은 상당히 뭐 매력이 넘쳐요. 실제 실물로 보면은 더 예쁠 수 있는데, 요 돌의 밑자락 부분에 왼편에 약간의 그 파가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이 참 아깝네요. 자, 여기 요 갈대 풀숲 안에서 만난 돌이 요 돌이에요. 자, 요 돌 한번 보십시오. 자, 석질, 수마 다 좋은데 기가 막히게 쌍봉입니다. 쌍봉의 상경이 확 자리 잡고 있고 그 밑에 골이 있고요. 그 앞에 평이 이렇게 놓여져 있습니다. 먹석이기 때문에 그 부드러움은 이루 말할 수 없고요. 자, 한번 보십시오. 저 앞에 산 능선과 똑같습니다. 뭐 너무나 닮았어요. 너무나 닮은 그 돌을, 먹석의 돌을 이 앞에서 만났어요. 먹석으로 이런 돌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듯이 탐석지에 오면은 돌을 만날 것 같은 그런 기대감, 설레임, 그런 느낌은 언제나 변함이 없어요. 자, 이렇게 남의 손이 잘 가지 않는 곳, 그곳에서 바로 좋은 돌을 만날 수 있는 확률이 제일 높은 곳이에요. 자, 이런 돌은 연출해 놓으면은 뭐 정말 명석의 기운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돌입니다. 자, 오늘도 멋진 돌 한 점 하네요. 자, 여기 이 작게 고여있는 물 속에서 친구 같은 이런 돌을 만났습니다. 전체가 다 수마가 다 이루어진 돌이에요. 자, 여기 보시면은 뭐 단도 잡혀 있고요. 앞에 흰 석영의 그런 미석 그런 문양도 들어가 있고요. 뭐 그냥 신선대에 너무 멋진 그런 풍경이에요. 저 위에 정자가 놓여 있고, 그리고 거기서 세상의 경치를 바라볼 수 있는 그런 풍경을 만들어주는 그런 돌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아, 멋진 돌이에요. 여기서 낚시도 할 수 있고 신선이 나무 그늘 아래에서 바둑도 둘 수 있는 그런 돌입니다. 전체가 다 수마가 이루어지는 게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 요 물 밑에서 먹석을 한 점, 참 수마 잘 된 먹석을 한 점 만났어요. 자, 선액의 부드러움 한번 보십시오. 왼편과 오른편까지 쭉 연결된 흐름을 한번 보십시오. 오른편에 저 쏙 들어갔다가 올라온 부분에 저 경치 한번 보십시오. 저기 앞에 있는 저 산 능선의 경치와 한번 비교해 보십시오. 얼마나 아름다운지. 아주 뭐 멋진 그런 그 산경을 감상합니다. 멋지네요. 자, 물 밑에서 만난 이 돌 한번 보십시오. 지금 약간 때가 끼고 막 그래서 그렇지, 이 바탕석이 흰색 차돌 석영입니다. 거기에 검은색의 이질석이 산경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작지만 엄청나게 강력한 석입니다. 멋진, 그냥 무릉도원의 진수를 보여주는 그런 돌입니다. 멋진 석이에요. 멋지네요. 자, 여기에 있는 이런 돌을 보면은 밑자리 아주 좋거든요. 굽이굽이 산 능선과 골짜기에서 지금과 같이 쌍폭이 이렇게 흘러내리는 것과 같은 느낌의 그런 느낌을 강하게 받을 수 있는 폭포석이에요. 자, 한번 보십시오. 폭포가 굽이굽이 흘러내려서 이렇게 쌍폭으로 흘러내리는 모습이 장관입니다. 자, 한번 보십시오. 멋진 풍경이죠. 뭐 폭포석이 많아요. 그래서 충분히 감상할 수 있는 그런 그 여력이 많은 그런 탐석지입니다. 자, 여기에서 평원석을 한 점 만났네요. 자, 보십시오. 앞에 이렇게 그 평평하게 나와 있는 평과 더불어서 절단된 어떤 앞에 그런 구도, 뒤에 원상경이 아주 멋지게 잘 형성되어 있는 모습. 먹석으로 이런 어떤 원상경을 이렇게 감상할 수 있는 평원석 자체가 쉽지가 않거든요. 아주 철분기가 있어서 그렇지 가을의 풍경의 평원석이라고 하면은 뭐 멋지게 감상할 수 있는 돌이 되겠습니다. 평원석 한 점 만났습니다. 자, 오늘 여기 미원의 운암리 달천에서 멋진 탐석 여행을 했습니다. 이곳은 먹석이 주로 많이 분포되어 있는 탐석지인데, 이곳에서 또 다른 발견이라고 하면은 석영이 들어가 있는 폭포석을 좀 더 쉽게 만날 수 있는 탐석지가 아닌가 라고 하는 어떤 새로운 발견을 했습니다. 그리고 차돌과 같은 석영에 멋진 먹이 들어가 있는 그런 돌들도 만나볼 수 있는 탐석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새로운 정보를 얻은 것만으로도 아주 큰 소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뭐 가방이 무거워서 다양한 석들을 넣어 가지고 오지는 못했지만은 그 부분이 좀 아쉬움으로 남네요. 여하튼간에 좋은 곳에서 멋진 탐석 여행을 한 것에 대해서 아주 큰 만족감을 느낍니다. 다음에 또 더 좋은 탐석지에서 물속에서 시원함을 느끼면서 탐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감사합니다. 건강하십시오. 미원의 달천변에서 탐석한 이 석은 사이즈가 25, 8, 16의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 감상석입니다. 여기서 보는 것처럼 돌의 특징을 잘 살려 이와 같이 연출하면은 다양하게 감상할 수 있는 그런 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돌은 미원의 달천에서 탐석한 석으로 먹석의 평원석입니다. 사이즈는 19, 4, 14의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 감상하기 좋은 사이즈의 석입니다.
이 석은 미원의 달천에서 탐석한 먹석으로 쌍봉이 그리고 골이 잘 나온 그런 산수경석입니다. 사이즈는 24, 3, 11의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 평원석의 산수경석, 호수가 고이는 그런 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